안녕하세요. 돈복사주할매입니다. 좋아요 누르면 복의 문이 활짝 열리고 구독하시면 여러분의 돈길이 트입니다. 십일월 셋째 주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돈 쓸어 담는 주간 운세 시작합니다. 쥐띠 재물운. 이번 주 쥐띠의 재물 흐름은 작은 복이 여러 번 오는 구조입니다. 부업 포인트 환급 미뤄진 정산처럼 크지 않지만 자잘한 돈이 몇 번 들어오면서 생각보다 마음이 든든해지는 한 주예요. 월요일과 화요일이 금전 결정의 중심입니다. 이틀 동안 들어오는 정보와 선택은 이번 주 전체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주말에는 필요 지출이 생기지만 불필요한 지출이 아니라서 아깝지 않은 소비가 됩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화요일, 금요일. 행운 숫자 삼십칠, 이십사, 삼십일, 삼십팔, 사십이. 전시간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애정운. 싱글은 지인에게서 자연스럽게 소개나 연락이 들어오는 주간입니다. 커플은 돈에 관해서 조금 배려하면 편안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소띠. 재물운. 이번 주 재물운 최상위 띠 중 하나입니다. 그동안 돌아오지 않던 대금이나 기다리던 성과급 보너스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가 재물 기운이 열리는 구간이라 투자나 재테크 정보가 자연스럽게 손에 잡힙니다. 평소 생각하던 방향으로 움직일 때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주변 도움도 들어오고 오래된 문제도 풀리는 흐름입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수요일, 토요일. 행운 숫자 칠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오, 사십일. 추천 시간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애정운. 싱글은 목요일 저녁 인연 흐름 강합니다. 커플은 결혼 미래 자녀 등 현실적인 대화가 잘 되는 주간입니다. 호랑이띠. 재물운. 호랑이띠는 이번 주에 돈을 벌기보다 지키는 기운이 강합니다. 지출은 줄고 저축과 정리에서 복이 생깁니다. 바빠서 잊고 있던 정리나 계좌 관리, 보험금융 점검을 하면 다음 주부터 금전 흐름이 훨씬 안정적으로 바뀝니다. 화요일 작은 금액이지만 생각지 못한 횡재수가 들어오고 친구나 지인 자리에서는 금전 이야기 명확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화요일, 목요일. 행운 숫자 오십이, 십구, 이십육, 삼십삼, 사십사.
추천 시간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애정운. 싱글은 금요일 저녁 용기 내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커플은 깊은 대화로 서로에 대한 신뢰가 단단해집니다. 토끼띠. 재물운. 이번 주 토끼띠는 회복 회수의 운이 강합니다. 예전에 빌려준 돈과 미뤄진 대금, 작게 밀려있던 금전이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전운이 가장 좋고 거래나 계약, 내야 할 결정을 이 시기에 하면 유리하게 풀립니다. 경품 응모 온라인 이벤트 흐름도 좋습니다. 응모해보세요. 주말에는 충동구매만 조심하세요. 로또 운, 행운 요일 월요일, 수요일. 행운 숫자 팔십오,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사십사. 추천 시간 오전 열한 시와 오후 한 시. 애정운. 싱글은 조급함만 내려놓으면 자연스럽게 흐름이 열립니다. 커플은 새로운 데이트 방식이 관계의 활력을 만듭니다. 용띠. 재물운. 이번 주 최강 재물운. 성과계약 보너스 등 눈에 보이는 성과가 크게 들어옵니다. 특히 목요일과 금요일이 결정적인 재물의 흐름입니다. 업무 자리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고 기다리던 소식이 도착하는 타이밍입니다. 투자는 수익이 보이나 너무 크게 욕심을 내면 흐름이 깨질 수 있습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목요일, 일요일. 행운 숫자 십팔, 십구, 이십칠, 삼십사, 사십오. 추천 시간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애정운. 싱글은 새로운 인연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커플은 그간 터놓지 못한 오해가 풀리고 마음이 가까워집니다. 뱀띠. 재물운. 크게 버는 운보다는 쓸데없이 새는 돈을 막아주는 흐름이 강합니다. 지출을 잘 관리하면 이번 주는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약정보험, 금융상품을 재정비하며 당분간 흐름이 좋아집니다. 로또 운, 행운요일 화요일, 금요일. 행운 숫자 사십일, 이십, 이십오, 삼십이, 사십. 추천 시간 오후 한 시. 애정운. 싱글은 소개팅 모임에 나가보면 인연을 만납니다. 커플은 이제껏 몰랐던 상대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하는 시기입니다. 말띠. 재물운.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으로 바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수요일과 토요일이 금전운의 중심입니다. 오래 고민하던 재테크 상품에 발을 들여보는 것도 좋은 주간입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서 금전적 도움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수요일, 토요일. 행운 숫자 육십삼, 십육, 이십삼, 삼십, 삼십구. 추천 시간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애정운. 싱글은 기준을 조금만 내려서 보면 인연이 누군지 보입니다. 커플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네는 여유를 가지세요. 양띠. 재물운. 중고거래 포인트 혜택 경매 등 작지만 알찬 복이 들어옵니다. 목요일엔 의외의 선물 또는 용돈 흐름이 보입니다. 다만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는 문제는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로또 운, 행운 요일 목요일, 일요일. 행운 숫자 이십, 십칠, 이십사, 삼십칠, 사십일. 추천 시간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애정운. 싱글은 모임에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커플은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이 이어집니다. 원숭이띠. 재물운. 이번 주 재물운 최상위권입니다. 사업 확장 시작의 속도가 붙는 흐름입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금전운이 강합니다. 특히 새로운 기회나 제안을 받는다면 한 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월요일, 목요일. 행운 숫자 삼십이, 이십일, 이십칠, 삼십육, 사십이. 추천 시간 오전 열 시. 애정운. 싱글은 직장 업무 관련 자리에서 인연이 들어옵니다. 커플은 일과 사랑의 균형만 맞추면 안정적입니다. 닭띠. 재물운. 상금운이 강한 주간입니다. 에스엔에스 이벤트 응모 운도 좋습니다. 화요일과 금요일 기대하지 않았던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화요일, 금요일. 행운 숫자 오십사, 십구, 이십팔, 삼십오, 사십사. 추천 시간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애정운. 싱글은 수요일 저녁 식사 자리가 생기면 나가보세요. 커플은 확신과 안정이 자라는 시기입니다. 개띠. 재물운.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지출도 함께 들어옵니다. 외출은 피하고 집안에서 소소한 일들을 해결하세요. 로또 운, 행운 요일 수요일, 토요일. 행운 숫자 칠십일, 십팔, 이십오, 삼십일, 삼십팔. 추천 시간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 애정운. 싱글은 동창 모임에서 인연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커플은 영화관이나 가까운 공원 등 취미를 이어가세요. 돼지띠. 재물운. 준비해온 일들의 결실이 들어오는 주간입니다. 금전 회수가 크게 들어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이 재물 기운이 가장 좋습니다. 새로운 계약이나 거래도 좋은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로또 운, 행운 요일 금요일, 토요일. 행운 숫자 사, 구, 십오, 이십이, 삼십삼, 사십오. 추천 시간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애정운. 싱글은 소소한 만남이 이어집니다. 커플은 일상이 편안하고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기쁜 일 많은 한 주 되시고 마음 위에 좋은 기운만 머물기를 바랍니다.